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오래 하시고 오래 하시고.
<laughs> 윤석열 때 이런 장면을 본 적 있습니까? 있습니까? 이재명 대통령께서 부산의 한 재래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아, 이분이 상임회장이라던데?
상임회장도 나오셨고요.
만들게요.
대기하고 있었어. <laughs>
써주시는 것 같아요.
엄청 좋아하죠?
항상 진짜. 네, 감사합니다.
I'm come from Taiwan. I'm come from Taiwan.
타이완? <laughs>
십 년 넘은 자리입니다.
엄청 좋아해요.
제 자매들.
세 자매. 예.
아, 닮으셨구나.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신발 팔아요?
예.
잠시만요, 밀지 마세요.
시민들 좀 잘 살고 해주이소. 예. 심장이 뛰 죽겠네. 어째야 됩니까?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오래 하시고 오래 하시고.
<laughs> 오래 하라고 대통령. 너무
장 보러 갔어요?
예.
장 많이 봐가지고 가세요.
우선 좀 많이 살려주세요.
그러려고 오늘 일부러 왔어요.
우선 좀 살리죠. 예.
좀 나아지겠지요?
예, 예.
노력해야지. 그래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점심 드셨어요?
야, 내 악수하는 거 살 찍었어요.
고맙습니다.
잘 되시기 바랍니다. 진정으로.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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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떻게?
야, 시민들이 전부 다 와요.
당근 많이 팔았어요.
지나가는 시민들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때랑 다르죠.
방이 어딘데? 아, 이인데.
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을 보자 하나둘 몰려들어서 아이 구름 인파. <laughs> 구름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윤석열 때 이런 장면을 본 적 있습니까? 있습니까? 하고요.
이러고 있었습니다.
진짜? 이거 뭐, 뭐, 뭐 파는데?
예, 보고 싶어서. 아니, 한국 야구르트 전통 있는 야구르트인데. 그러니까 예.
아무거나 좋아.
아무거나.
저도 하나 주세요. 하나씩 드세요. 우리 총리님도 하나 드세요.
네, 네.
만 원짜리.
만 원짜리 오천 원.
됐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네.
부산을 좀 발전시켜 주세요.
네. 죽은 여동생이 야구르트 장사를 하면서
예. 아, 그래? 아, 그럼 오늘, 예, 예, 힘듭니다.
되게, 되게 어렵다고. 그래.
우리가 밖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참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러게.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어, 여기서 근무하세요?
진짜 모든 시민들이 오고 있어요. 윤석열 때 이런 모습을 본 적이 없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잼통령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끝. 김건희 해주세요. 사진을 찍는 시민도 보이지 않고 시민들 아예 차단해서 혼자 다니고 있어요. 뒤에 사람들 지나가잖아요. 누가 왔나? <laughs> 상인들도 좋아하지 않아. 사진 찍을 생각도 안 해, 아무도. <laughs> 차이점이 많죠. 보십시오. 이재명 대통령하고 비교해보면 상인들의 얼굴에도 웃음이 없어.
해양수산부 부산시제의 문이 힘차게 열려 현판 제막식을 마치겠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새로운 길을 찾고자 합니다.
해수부만큼은 부산에다가 옮기겠다. 대한민국의 해양 국가화, 부산의 해양 수도화에 가장 중요한 일들이 있을 거기 때문이죠.
여기에 북극항로라는 새로운 기회가 활짝 열리게 되면 부산을 비롯한 남부권 주요 항구들은 전 세계 선박이 드나드는 물류의 중심지가 되고 남부권 내륙은 전체가 광역 산업단지로 변모하여 전 세계 산업의 심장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북극해를 지나 유럽까지 곳곳에 성장의 씨앗을 뿌리고 그 열매를 함께 수확하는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그 북극 항로 시대를 부산이 앞장서서 열어갈 수 있도록 정부도 아낌없이 지원할 것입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울산과 경남의 국민 여러분, 저와 해양수산부 직원의 꿈과 북극 항로의 미래가 여러분의 꿈과 미래와 결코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 나아가 대한민국 어디에서나 청년이 모여들고 일자리가 넘쳐나고 지역이 활력을 찾고 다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 갑시다. 전 국토가 고르게 발전하고 모든 지역이 함께 성장하며 나라가 새롭게 도약하는 혁신과 변화의 시대를 함께 만들어 봅시다. 우리 국민 모두의 삶이 기회와 희망으로 충만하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가 활짝 열리도록 끝까지 잘 챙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포탄으로 쏴버리기는 심, 좀 심한 것 같은데 그거 아주 못됐잖아요. 그거 아주 불법을 감행을 하면서 단속을 피하려고 쇠창살 만들고 위협적으로 행동하고 그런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 그 중국 불법 어선 단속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제가 그 전재수 장관한테 내가 국, 국무회에서 몇 번 얘기했는데 지금 이제 대응 방식을 주로는 이제는 퇴거, 저지 주로 이렇게 했는데 제가 최대한 납포해라고 그때 지시했는데 지금 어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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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지금 오늘 어제까지 지금 오십육 척을 납포를 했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어선도 질서가 좀 좋아지고는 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불법 조업에 대해서는 저희가 반드시 응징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불법 조업을 하면 손해가 본- 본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시켜주기 위해서 강력하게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기 경계 넘어와 가지고 불법 조업하는 거 사실 잡으려면 저항도 심하고 우리가 단속 역량도 그리 충분하지 않아서 그냥 다 도망가고 그러지 않아요?
그렇지는 않고요. 대통령님, 저희가 지금 이제 단속 전담 함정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불법 어선들은 이제 쇠창살이나 이런 게 나와 있거든요. 이런 거를 무력화시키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진압할 수 있는 그런 배를 지금
그게 뭐, 뭐 이렇게 자르고 들어가고 막 이러던데 포탄으로 쏴버리기는 심, 좀 심한 것 같은데 뭐 저 요새 요새 충격 그 들이받는 그런 어선, 저, 저기, 단, 단속 정도 있잖아요.
어, 저희가 이제 무기 단속, 예, 예, 단속 전담 함정을 저희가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거 아주 못됐잖아요. 그거 아주 불법을 감행을 하면서 단속을 피하려고 쇠창살 만들고, 그, 그 다음에 위협적으로 행동하고 그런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좀 더 강력하게 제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저희들이 강력하게 단속을 하고요. 저항하는 어선에 대해서는 항해 장비라고 있습니다. 레이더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조준해 가서 쏘게 되면 좀 무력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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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대원들이
아, 인명 손상은 안 생기게, 아, 통, 통제 시스템을 공격을 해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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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이거를, 야, 한국 그, 저기, 저 해역에 들어가가지고 불법 조업하면은 꼭 잡혀가지고 돈도 엄청나게 뺏기고 벌금에다가 또 이 사람도 구류시키죠.
이제 저희가 이제 무허가 저항할 공무집행방해에 대해서는 저희가 구속을 하고 있고요. 영해침범에 대해서도 구속을 합니다. 예.
그렇게 된다는 거를 확실하게 인지를 시켜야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게 해야 재발이 안 되지. 그중에 선별적으로 해, 하면 그 뭐 잡히는 게 재, 재수 없으면 잡히는 거지 안 잡힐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계속 할 거 아닙니까? 돈, 돈도 모아서 저 준다면서요, 서로.
그때 그래서 대, 예, 그,
네가 걸리면 우리 쫙 모아가지고 <laughs> 벌금 대신 같이 내주고 이런다면서요.
이제 자기들끼리 그런 어, 정보를 이제 들었긴 했습니다.
음.
저희들도.
근데 그렇게, 그러니까 열 척이 넘어와서 결국 한 척 잡히면 아홉 척은 도망가면서 한 척 잡히면 그 돈 열 척이 같이 돈 내서 물어주고 다음에 또 몰려와서 또 하고 그렇게 되면 사실 체계적으로 대응하는 게 매우 어렵잖아요.
예. 근데 대통령 저희가 예,
그래서 잠깐만. 그래서 그런 게, 그런 게 예상이 되면 요것도 나오긴 한데 열 척이 모아서 내기도 부담스러울 만큼 벌금을 올려버려야지.
예, 예, 그 담보금 상향하는 부분은 해수부하고 관계기관은 협조를 해서요, 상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들이 법 개정 바로 추진하겠습니다.
네. 뭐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전에 인도네시아 해역에서 그 어디 외국 어선이 와가지고 하도 그러길래 그 웬 여자 해양 해수부 장관인가 해군 장관인가가 몇 척을 격침을 시켜버렸더니 그 다음부터 아예 안 오더라고.
폭발
<laughs> 그렇게, 그렇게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엄정하게 대응하는 걸 명확하게 보여줘야지. 이거 언제 하루 종일 이 많은 인력이 매달려가 맨날 단속하고 있습니까?
엄정하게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힘들겠지만 초기에 좀 강력하게 대응을 해야 나중에 고생이 좀 줄어들 거예요.